네, 오늘은 2024년 2월 5일 월요일에 예수동행일기를 소개하겠습니다. 제목은 크신 일을 이루신 하나님께. 하나님, 오늘은 일주일 전에 입원해 치료받은 남편의 용종에 대한 조직검사 결과가 나오는 날입니다. 2주 전 대장내시경 검사를 준비하다 저혈당 쇼크처럼 쓰러져 2주 가까이 맥을 못 추렸던 남편. 그 사이 하나님께선 제게 말씀을 주시며 이 일을 통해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나타내실 거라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이 모든 과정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볼 수 있도록 시댁 식구들을 기도에 참여시키라 하셨습니다. 이에 저는 가족 기도방을 따로 만들었고 매일 그 카톡방에 말씀을 올리고 기도 제목을 올리며 시아버지, 시어머니, 신우, 시동생까지 기도의 대열에 동참하기를 권유했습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구할 수 있는 심령은 하나님만이 조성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정말 이 과정 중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족들을 하나님께 납작 엎드리게 하셨습니다. 남편이 입원하여 대장 내시경을 받을 때도 시댁 식구들은 남편이 행여 또 쓰러질까 겸손하고도 절박한 심령으로 엎드려 기도했으니까요. 그 결과 남편은 일주일 전에 무사히 검사를 받았고 용종을 제거했으며 오늘은 퇴원한 지 일주일 만에 조직검사 결과를 들으러 가게 되었습니다. 감사한 것은 아침에 남편과 함께 집을 나서는데 가족 기도방에 시아버지가 먼저 기도문을 올렸다는 것입니다. 떼어낸 용종검사가 아무런 이상 없이 결과가 좋아 조목사 일상 업무에 복귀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1월 20일에 가족 기도방을 만들어 날마다 제가 기도 제목을 올린 지 16일 만에 오늘은 시아버지가 먼저 이렇게 기도 제목을 올리며 기도하고 있음을 알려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간 우리 시아버지를 기도하는 사람으로 이끌어 가셨음을 확인한 순간이었습니다.
병원에 도착해 떼어낸 용종이 단순 용종이라는 최종 소식을 듣고 집으로 돌아오자니 마음속에서부터 크신 일을 이루신 하나님께 라는 찬송이 터져나왔습니다. 운전하는 남편과 저는 그 찬양을 차 안에 크게 틀어놓고 함께 따라서 불렀습니다. 그리고 저는 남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크신 일이 뭘까? 아마도 한 영혼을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하신 일이 아닐까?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게 하는 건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잖아. 절대로 기도하지 않으려는 우리들을 이끌어 하나님께서는 기어이 그분의 선하신 뜻을 따라 기도하도록 하시는 분이십니다. 기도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이 과연 크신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기도하는 이들에게 알게 하십니다. 그 크신 일을 이루신 하나님, 영광과 존귀를 받으소서.